야, 큰일 날 뻔했어요. 야, 오토바이 타다가 엉덩이 다 쏠 뻔했네 지금. 지금 오토바이 수리하다가 야, 근데 이거는, 야, 이거는 잡아서 튀겨 먹어야 되겠는데. 야, 큰일 날 뻔했는데요 이거. 어? 야, 이거 보자, 무슨 벌이냐. 아, 쌍살벌이네. 아, 이게 살벌한 건데, 쌍살벌. 와, 씨, 큰일 날 뻔했네 진짜로. 어휴, 저거 얼른 주워서 튀겨 먹어야지. 네, 잡아왔어요. 아싸 가오리. 예, 요거는 이제 튀겨서 이따가 제가 먹겠습니다. 야, 그나저나 큰일 날 뻔했네요. 저거 오토바이 그냥 타고 냅다 달리다가 엉덩이 다 쏠 뻔했네. 어우, 내가 왜 그걸 몰랐지? 아무튼 저기 오토바이는 다 고쳤어요. 네. <laughs> 맛있겠다. 아, 찐빠가 날까. 네. 와, 신바 목욕탕이다. 신바 목욕탕이다. 아, 좋다. 신바 목욕하네.
아, 찔뻔하네 이거. 아, 안 좋아, 안 좋아. 터져, 터져. 아, 좋지가 않아. 안 좋아, 안 좋아. 안 좋아, 안 좋아. 아, 신발 목욕탕이다.
아, 이게 좋지 않습니다. 예. 아, 이거 또 왜 세로로 찍혔냐. 지금 약간 찐빠도 나고요. 이 악셀을 당길 때 바로바로 먹어주지 않는 거 보니까, 예, 조금 더 제가 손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조금은 재밌었어요. 예. <laughs> 예, 아, 또 세로로 찍혔어. 가서 얼른 애벌레 튀겨 먹어야지. 오토바이가 일단 뒷브레이크가 고착이 됐고요. 그리고 또 찐빠가 살짝 나고, 그래가지고 이게 좀 줄여야 돼. 뒷브레이크가 고착이 되면 좀 이렇게 스킬을 좀 부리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그냥 평범하게 좀 탔습니다. 그리고 약간 찐빠가 좀 나서 이게 땡길 때 한 번씩 쳐줘야 되는데, 그렇지 못해서 조금 오토바이를 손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갔다 와서 여기 벌 애벌레, 아주 고소하죠. 요거는 튀겨서 자, 먹어볼까? 아, 이게 쌍살벌은 좀 작아요. 이게 장수말벌로 해야 제대로인데 쌍살벌은 조금 작습니다. 아주 아주 맛있어요. 이거 지금 이제 <laughs> 이거 보고 <laughs> 징그럽다고 하시겠지만 <laughs> 야, 이거만한 게 없는데. 아우 더워. 불 끄고 자, 맛을 볼까? 고소해. 제가 소금을 살짝 넣었더니 아우, 아, 아니 이게 왜 오토바이 거기다가 집을 짓냐고. 아우, 아까 오토바이를 이제 수리를 한참 했어요. 그래서 시동을 걸으니까 뭐가 투두둑 떨어져. 야, 그 진동에, 오토바이 진동에 애벌레가 다 떨어진 거야. 아유, 덕분에 제가 몸보신을 했네요. 아유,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토요일 낮에 혼자 재밌게 놀아봤습니다. 문산김서방이었습니다.